안녕하십니까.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성관계를 경험하는 연령이 점차 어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면 성관계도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요즘 청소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조사에 따르면 성관계를 시작하는 연령이 굉장히 낮아져가지고 13.6세라고 하고요. 성관계를 경험하는 그런 청소년들의 40%는 피임을 하지 않는다. 중학생의 성에 관한 지식이 굉장히 낮고 학부모의 80% 이상 되는 사람들도 성교육 방법을 전혀 모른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요즘 이제 뉴스에 많이 나오죠. 문제는 근데 어른들입니다. 이 제가 말씀드리는 어른들은 그 어른들이 문제인데, 여기서 어른들은 학부모 80% 성교육 방법을 모르는 그런 어른들이 문제라 이런 게 아니라, 물론 문제죠. 문제긴 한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어른들이 문제라는 것은 청소년들끼리 성관계가 아니라 어른과 청소년의 성관계에 있어서 어른이 문제라는 겁니다. 강하게 처벌됩니다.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이라고 하죠. 약칭 이게 아청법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아닙니다. 약칭 청소년 성보호법이라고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흔히들 아청법, 아청법 이렇게 하는데 저도 아청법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청법 7조에 보면은 폭행 또는 협박으로 아동 청소년을 강간한 사람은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무기징역이에요. 그 형법상의 강간은 사람을 강간하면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라는 규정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3년이다. 그러면 3년이면은 집행유예 조건도 되기 때문에 집행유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는 규정이 있고, 그리고 2항에도 봐도 폭행 또는 협박으로 아동 청소년에 대해서 구강, 항문, 신체의 내부에 성기를 넣는 행위 또는 그 아동 청소년의 성기 또는 항문에 손가락 등 신체의 일부나 도구를 넣는 행위, 즉 이렇게 이제 법 조항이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그 아동 청소년의 성기, 항문이어야 합니다. 입에다 넣었다 그러면 추행이지 강간은 아닌 거죠. 이런 경우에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는 규정이에요. 무기징역은 다행히 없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굉장히 좀 센 법이고요. 또 여기 보면은 위계 또는 위력으로서 그 아동 청소년을 간음하거나 아동 청소년을 추행한 자는 아까 1항부터 3항에 의해 따른다. 똑같습니다. 강간하면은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 유기징역, 또는 아까 구강항문 신체의 내부에 성기를 넣으면은 아까 5년 이상의 유기징역, 이런 식으로.
또 6항에 보면은 1항부터 5항까지 미수범은 처벌한다는 규정이 당연히 있겠죠. 미수범은 실행에 착수에 이르렀는데 결과는 발생하지 않은 것. 예를 들어서 강간을 하려고 했는데 성기는 삽입하지 못한 것, 이런 것들이 다 미수범이고요. 또 굉장히 또 무서운 법이라는 게 7조 2에 보면은 예비 음모죄라고 해가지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제7조의 죄를 범할 목적으로 예비 또는 음모한 사람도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는 규정입니다. 그러니까 예비 또는 음모는 아, 내가 그거 해야지 하면서 준비하는 걸 말하는데요. 그렇게만 해도 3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제가 담당했던 사건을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와, 이게 보면은 저희 의뢰인은 성인이었습니다. 성인이었고 그 피해자는 청소년이었어요. 청소년이었는데 강간죄로 고소를 한 겁니다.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강간죄로 고소를 당했고, 그리고 여전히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이런 걸로 또 고소를 당합니다. 요즘은 카메라가 이렇게 항상 손에 있기 때문에 핸드폰이 다 카메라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카메라 등 이용 촬영은 항상 강간죄에 붙어서 나옵니다. 김빛나 씨와 교제를 하면서 수해 성관계를 가진 사실은 인정이 된다. 근데 이제 고소인은 어떻게 주장을 했냐면은, 굉장히 이제 협박을 하고 폭행을 한 다음에 자신을 강간을 했다. 그리고 그 고소인의 의사에 반하여 그 성관계를 촬영을 했다. 이렇게 좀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굉장히 깨려면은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저희도 굉장히 좀 막막했습니다. 객관적인 증거는 전혀 없어요. 수사기관도 이걸 인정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피의자 및 고소인의 상반된 진술 외 객관적인 증거가 없다. 이걸로 이제 수사기관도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떤 의견을 냈었냐면은 고소인, 즉 그 어린 여학생이 우리 피의자와 약 한 5개월 정도 동거를 했습니다. 동거를 하면서 물론 청소년이었지만 동거 기간 중에 우리가 걔랑 싸워가지고 우리 피의자가 걔랑 싸워가지고 좀 뺨을 때린 적은 있었는데 그것이 그 성관계에 있어가지고 협박 또는 폭행으로 이어져가지고 강간이 이루어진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거를 저희가 계속 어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의뢰인과 그쪽 고소인과 다 어디서 일하는 아이들이었냐면은 노래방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거기서 알바를 하면서 결국에 노래방 도우미 일도 좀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이제 서로서로 이성들에게 연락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잦은 다툼을 했고, 그리고 이제 폭행을 한 후에 다시 이제 화해한 후에 그 다음에 또 성관계를 가진 적이 굉장히 많다는 그런 이제 저희가 이제 정황도 제출했습니다. 제출을 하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을 냈죠. 그 당시에 진술이 굉장히 모호하다. 그리고 저희 결정적으로는 그 고소인과 고소인 친구 간에 우리 피의자를 뭔가를 고소를 해서 벌을 주자, 뭐 합의금을 받자, 뭐 이런 카톡을 나눴던 대화가 있었어요. 진짜 한 4년 전 대화였는데 그걸 다행히 발견을 해가지고 제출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수사기관도 이렇게 적었습니다. 본건 피해 경위에 관하여 고소인이 일부는 진술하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발생일로부터 상당 기간이 흐른 뒤에 고소를 진행을 했다. 뭐 저희가 제출했던 우리 피의자의 전 여자친구가 주고받은 메시지로 확인되는 그런 고소 경위, 이런 걸 종합할 때 우리 피해자의 진술만으로는 피해 사실 인정이 부족하고 달리 피해 사실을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다. 이런 이제 좀 처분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거는. 물론 이분은 어떤 걸로 처벌을 받았냐? 저희가 좀 웃겼던 게 폭행죄로 처벌을 받았어요. 그래, 그러면은 폭행만 인정을 해라. 이래서 폭행을 인정했습니다. 폭행 인정해서 우리 벌금 300만 원 받았습니다. 300만 원 받아가지고 바로 바로 납부를 해버렸어요. 벌금 300만 원의 폭행죄가 낫겠습니까? 요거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이 낫겠습니까? 당연히 폭행죄가 낫죠. 그렇게 이제 수사기관으로부터 어떻게 보면 딜이죠, 딜. 딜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그거는 인정하겠습니다라고 했더니만 아청법이랑 카찰죄는 이제 무혐의가 나고 이제 폭행죄만 이렇게 인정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승소를 했던 그런 사건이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일단은 청소년들과 성관계는 일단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뭐 몸이 그렇게 성숙하지 않은 그런 학생들과 뭐 사랑해서 성관계를 한다? 뭐 좀처럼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법조계에 있는 사람은 더더욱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을. 그래서 진짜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그 위계 위력도 쉽게 인정이 됩니다. 중학교 학생들, 고등학교 학생들, 이런 학생들은 이것이 성관계인지 이것이 사랑인지 잘 모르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그런 애들 상대로 뭔가를 하고 나서 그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거의 100% 고소장이 날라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입증할 방법이 없고 그냥 내가 성인인데 그 학생들과 뭔가 성관계를 했고 뭔가 놀았다는 그거 하나만으로 강력한 정황 증거가 돼가지고 내가 그것이 아청법, 청소년 성보호법에서 금지하는 그런 강간이 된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